사랑해요, 용빈아. 팬의 절규에 콘서트장이 얼어붙었다가 폭발했다. 김용빈, 전율의 순간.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구일 경희대학교 수원캠퍼스 선승관. 무더운 여름밤을 뜨겁게 달군 건 단순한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단 한마디, 단 하나의 고백이 만들어낸 전 국민이 놀란 순간의 기적이었다. 엠알, 트롯 삼 투어 티오피 세븐 수원 공연. 그리고 예상치 못한 장면. 이날은 티오피 세븐이 펼치는 전국 투어 중 수원 공연이 날이었다. 무려 육 점 영영영 석 이상이 매진된 공연장 안에서 팬들의 열기는 이미 끓고 있었다. 그 중심에는 명실상부 국민 트롯 프린스 김용빈이 있었다. 공연 막바지, 김용빈은 앙코르 무대를 마친 뒤 객석 앞으로 천천히 내려왔다. 팬들과 직접 손을 맞잡고 눈을 맞추며 감사의 인사를 전하려는 순간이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사랑해요, 용빈아. 모두를 멈추게 한 단 한마디. 객석 오른쪽 핑크색 티셔츠를 입은 한 이십 대 여성 팬이 눈물을 글썽이며 김용빈의 손을 잡는 순간 사랑해요, 용빈아 라고 외쳤다. 그 목소리는 맑고도 간절했고 단호하면서도 진심이었다. 그 순간 공연장은 일시적으로 정적에 휩싸였다. 엠씨도 팬들도 스태프들도 심지어 무대 뒤에서 대기 중이던 다른 출연자들도 멈췄다. 그리고 일 초 뒤 콘서트장은 폭발했다. 박수, 환호, 함성, 웃음, 그리고 누군가는 눈물을 흘렸다. 김용빈의 반응? 눈을 크게 뜨고 웃음, 놀람, 감동의 트리플 콤보. 놀란 것은 당연히 김용빈이었다. 그는 잠시 손을 멈추더니 팬의 얼굴을 뚫어져라 바라봤다. 그리고 어깨를 살짝 들썩이며 세상에서 가장 순수한 미소를 지었다. 정말요? 그럼 저도요. 고마워요. 그리고 손을 꼭 잡은 채 고개 숙여 인사. 그 순간 팬은 감격에 얼굴을 감췄고 주변 팬들은 꺄 소리를 지르며 에스엔에스 실시간 직캠 촬영에 들어갔다. 이 장면은 몇 시간도 안 돼 팬카페, 유튜브, 트위터, 인스타그램 등 온갖 플랫폼에 용빈사랑 고백, 수원 콘서트 직캠이라는 해시태그로 퍼져나갔다. 팬심은 왜 그렇게 뜨거웠을까? 사랑빈의 열광은 단순한 인기 때문이 아니다. 왜 이토록 감정적인 고백이 터져나왔을까? 단순한 외모나 실력 때문이 아니다. 김용빈은 진심으로 팬과 소통하고 마음을 나누는 아티스트다. 무대 위에서 그는 항상 말한다. 팬이 있어 제가 존재합니다. 팬 한 사람의 미소가 저의 하루를 바꿉니다. 그가 건네는 말 한마디, 눈빛 하나, 그리고 손을 잡는 그 따뜻한 온기는 단순한 팬서비스가 아니라 인간 김용빈의 진심이다. 그래서 팬들은 목이 터져라 소리 지른다. 사랑해요, 용빈아, 라고. 대중문화 전문가의 분석. 이건 단순한 팬 가수 관계가 아니다. 한 대중문화 칼럼니스트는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과 팬들의 관계는 마치 상처받은 시대를 위로하는 공동체 같다. 특히 젊은 여성 팬들이 감정적으로 몰입하는 이유는 그의 음악 안에 그들이 위로받을 수 있는 정서가 담겨있기 때문이다. 그날 밤 수원은 사랑이었다. 팬 한 명의 절규, 김용빈의 미소, 그리고 터져나온 감동의 파도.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만들어낸 한편의 드라마 같은 무대. 그날 밤 수원은 단지 콘서트장이 아니었다. 그곳은 사랑이 있었고, 진심이 있었고, 노래가 있었던 장소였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사랑받을 준비가 된 사람, 누군가의 삶에 위로가 되는 사람, 김용빈이 있었다.